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먹일, 먹일 그 식탁을 준비하시겠어? 아유, 하나님이 뭐 홍해는 갈랐지만 이렇게 많은데 이거 아무것도 광야에 레스토랑도 없고 뭐 라면 봉지 하나도 없는데 이거 우리 이백만 먹일 식탁을 준비하시겠어? 이러고 하나님께 비웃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예요. 식탁을 준비하시랴? 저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심에 시내가 넘쳤거니와 또 능히 떡을 주시며 그 백성을 위하여 고기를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야, 반석을 두드려가지고 어? 물을 내가지고 우리도 물도 먹고 다 했고 뭐 했는데, 아유, 그 하나님이 이거 식탁 이거 안 되실 거야. 지난번에는 어떻게 됐는데 이번에 안 되실 거야. 이게 또 비웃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들으신 거예요. 듣고 노하심이여 야곱을 향하여 노가 맹렬하여 이스라엘 향하여 노가 올랐으니. 하나님이 엄청 화가 나신 거예요. 어? 야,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니들이 나를 또 그렇게 하면서 그걸 들으시고 화가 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는 거 들으실 것 같아요? 안 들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투덜거리는 거 들으시는 분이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안 들으시겠냐고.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어찌 귀를 창조하신 이께서 듣지 못하시며 눈을 지으신 이께서 보지 못하시리야.
아멘.
그분이 다 듣고 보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분이 듣고 보시는 것을 믿을 때 원망 불평해야 돼요? 아니면 감사 기도해야 돼요? 감사 찬송해야 돼요?
아멘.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다 살려주셨는데 광야에서 몽땅 멸망한 그 이유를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가보겠습니다. 이백칠십사 쪽 <clears throat> 쭉 넘겨서 좀 찾아줘요. 바꿔. 성경을 바꿔.
찾을게.
음.
이백.
아니야, 반대로 가야 돼. 반대. 저쪽.
아, 있죠? 구약.
음. 거기 이백칠십사 쪽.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네 가지 죄 때문에 멸망을 했는데 십 장 아, 칠 절 한번 읽어보세요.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자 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우상숭배하다가 망했어요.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뭐냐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더 의지하는 거, 더 자랑하는 거, 더 따라가는 거, 더 좋아하는 거, 더 섬기는 거, 더 생명처럼 여기는 거, 몽땅 우상이에요. 그거는 돈, 명예, 자식, 자기 건강, 자기 부 이런 것도 몽땅 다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안 돼. 무조건 안 돼. 두 번째, 팔 절 한번 읽어보세요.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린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아멘. 간음하다가, 간음하는 걸 뒤에서 어, 창으로 찔렀는데 남자 등허리로 가서 여자 등허리로 나왔어요. 동시에 간음하는 걸 찔러 죽였어요. 간음하면 안 돼. 구 절. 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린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야, 하나님이 저걸 우리를 구해 주시겠어? 놋뱀을 달아놓고 놋뱀을 보라 할 때 저게 놋뱀이 뭘 우리를 구원해? 아, 저 뱀이, 뱀은 우리하고 원수야. 쳐다보지 마. 이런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광야에서 다 죽었다고. 놋뱀을 바라보라고 할 때는 바라보는, 봐서 병이 안, 염병이 안 오는 게 아니에요. 이백만 명이 바라보는데 놋뱀 그거 하나 매달아 놓은 게 얼마나 먼데 보이겠어요? 안 보여, 뱀이. 배, 저게 뱀인지 뭔지 몰라. 멀, 멀어서. 그러나 바라바라 할 때 그 명령을 듣고 바라보는 그 행위가 하나님을 어, 믿는 행위예요.
아멘. 아멘. 아멘.
뭐 뱀이 어떻게 생겼고 뭐 눈이 있고 없고 이건 의미 없어요. 그건 아무 의미 없고 뱀일지라도 선지자가 명령하는 그 명령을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해서 멸망한 거예요.
아멘.
시험하다가 멸망한 거예요. 자, 네 번째는 십 절 한번 읽어보세요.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원망하지 말라.
원망하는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 나한테 왜 이억밖에 안 줬습니까? 삼억을 줘야죠. 아이고 하나님 한 달에 월급이 오백만 원이 뭡니까? 칠백만 원은 돼야죠. 아유 내가 오백만 원 받을 것 같으면 내가 이 고생 안 한다. 아유 오백만 원 누가 줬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내가 월급이 오십만 원밖에 안 됩니까? 월급이 왜 월, 내가 생활비가 얼마인데 월급이 오십만 원이에요. 그 오십만 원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 생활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오십만 원이 책임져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망 불평하다가 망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하다가 간음하다가 주를 시험하다가 원망하다가 몽땅 망했어요. 망했는데 고린도전서 십 장에는 서두에 특징이 있어요. 앞에 앞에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네 가지 사건을 어, 설명하기 위해서 서두에 뒀는데 삼 절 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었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광야에서 모세가 반석을 쳐서 물이 나왔을 때 시냇물처럼 흘러가서 강처럼 흐르는 그 물을 마셨는데 그 물이 곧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 그 물이 물이 아니야. 그리스도라는 게. 오늘 시편 칠십팔 편 보면 뒤에도 보면 물과 성령 이렇게 또 나오는데 어쨌든 우리가 먹고 마시고 이러는 게 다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살아왔다라는 걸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때로는 말씀으로, 때로는 명령으로, 때로는 소리로, 때로는 우레와 같은 걸로, 때로는 구름, 때로는 불 이런 거지만 사실은 그게 모두가 다 하나님이 우리를 직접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없나? 하나님은 만능이시고 변함이 없으시고 현재시니까 지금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과거에 같은 그런 방법을 하지 아니하시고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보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을 믿는 거예요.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살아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멀리하지 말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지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